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저는 전주공업고등학교에 재학이래 자꾸. 저는 전주공업고등학교에 재직 중인 교사 김명순입니다.
가장 좋아하는 가공은 선반 가공 좋아합니다. 주변 친구들은 굉장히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것 같고 눈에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우선 여기가 실습 공간이다 보니까 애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들어오시다 보면 아시겠지만 쉴 수 있는 소파, 2층에 올라가면 또 애들 쉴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주변 애들이 손이나 뭐 이런 것들을 씻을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없었는데 이번에 혁신 공간을 새로 하면서 그런 것들을 마련해가 돼가지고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기계 기초 공정 같은 걸 배울 수 있고 안전사고 이런 거 유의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단순한데요. 기본 원리를 정확하게 알자입니다. 제가 맡고 있는 분야는 자동제어 분야인데요. 기계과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주로 용접이나 가공 분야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야를 굉장히 생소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동제어 분야에 대한 기본 원리를 알려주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을 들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을 지나고 나면 아이들이 이제 과제만 제시를 해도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 원리를 정확하게 알자가 가장 중요한 기본 목표입니다. 저희가 실무 교육에 가깝게 교육과정을 다듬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요구하고 있는 자격증에 맞는 교육들을 하고 있지만 아마 현장에서 느끼는 것은 여전히 부족하다고 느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도제 교육이라든가 현장 실습, 1팀 1기업 프로젝트, 맞춤 교육 등을 통해서 보완해 나가고 있습니다.
꿈은 기계 기술자 이제 나중에 CEO가 되고 싶고 현재 취업 예정된 곳은 도제로 연결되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누구나 기계과 학생 같은 경우에는 취업을 희망을 하면 누구나 취업을 할 수 있고 또 전년도에 협약했던 회사들이 계속해서 저희에게 협약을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전주공업고등학교 기계과 학생들을 찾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게 바로 그거에 대한 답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너무 잘하시는데.